네, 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에브리봇 가지고 왔고요. 저희가 요거는 올해 일월 중순 저희가 매수 진행해가지고 현 시점 오늘 드디어 목표가였던 사만 원까지 도달해 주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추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추가적으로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일월 이십삼일 제가 장 전에 문자 주셨던 백구십이 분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이만 이천오백 원에 목표가는 사만 원까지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대응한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는 만 구천오백 원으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해 드렸고요. 간단하게 지금 한번 살펴본다면 일월 이십삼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였던 이만 이천오백 원 이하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주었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되고 난 이후 손절가로 제가 알려드렸던 만 구천오백 원은 절대 깨지 않은 채로 그대로 상승해 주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매수가 가장 상단으로 잡더라도 사만 원까지 지금 팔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노려보고 있고요. 현 시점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이 사만 이천오백 원에서 삼만 칠천오백 원 이 사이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항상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손절가를 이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낮게 잡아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에브리봇 자체에 대한 혹은 로봇 섹터 자체에 대한 악재가 직접적으로 없는 이상에는 이 사만 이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할 거지만 지수가 내려간다거나 외부적인 악재가 있을 경우에는 주가가 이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고 대응하셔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단순히 가격만 보고 이야기를 드리고 거래 대금 이런 것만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에브리봇에 대해서 일 분기 발표 예상 실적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하고 있고요. 이번 삼월 달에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 기사와 공시 내용들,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은 재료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과 더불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매집 물량 추정을 실시간으로 각 증권사, 다른 증권사의 펀드 매니저들과 애널리스트들 통해서 실시간 소통하면서 이 부분도 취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제가 각 시나리오별 이 실적에 대한 변화가 있다거나 이 발표 일정 자체에 대한 변화가 있을 때 이때에 따른 각 시나리오별 핵심 매매 전략들, 손절가를 어떻게 잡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 가셔야 되는지 모두 준비해 두었고요. 이렇게 미리 준비된 종목에 대해서 제가 대응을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에브리봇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거나 현재 지금 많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에브리봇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내용들 모두 실시간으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 핵심 스윙 종목과 오늘 보면 이 로봇 섹터에서 제가 삼익 티에이치케이를 이 등주로 눌림목 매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눌림목 매매뿐만 아니라 시가 매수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단타 종목은 기본적으로 시가 매수 종목들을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해드리고 있고요. 핵심 스윙 종목들, 이렇게 주력으로 보고 있는 이 단타 종목과 핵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삼익 티에이치케이, 이렇게 장중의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매에 관심 많은 분들이 해당 부분에 대한 타점들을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계좌 손실이 일어나 계신 분들이라면 현 시점 이 부분들 빠지지 않고 받아보시면서 주식에 대한 공부도 하시고 계좌를 복구하시는 데 대해서 도움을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번 에브리봇 핵심 스윙 종목들을 포함해서 지금 오늘 발송해드렸던 단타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그리고 최근 보유했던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손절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쓰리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에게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확인시켜 드릴 텐데, 뿌리오라는 제가 문자 발송해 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고요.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등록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개인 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고요. 상단의 배너와 하단의 배너 모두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신다면 문자 발송 결과에 들어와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오늘 이월 십삼일 여덟 시 사십일 분 제가 장 전에 문자 보내주신 이백십삼 분 모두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렸고요. 문자 보내드렸던 종목들, 오늘 시가 매수 진행된 종목들에 대해서 바로 확인시켜 드릴 텐데 여기 보시게 되시면 제가 첫 번째로 에이치피에스피 보내드렸고요. 가온칩스까지 이렇게 두 종목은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에서 오픈 에이아이에서 최대 구천백조 투자금을 확보 추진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시장 자체는 반도체와 on-device 에이아이 섹터에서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가장 컸다고 판단하고 그 섹터에서 제가 두 종목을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리면서 동일 섹터에서 두 종목을 보내드린 이유 역시 이 두 종목 중에 오늘 에이아이 대장주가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제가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제가 정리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종목 삼부토건 보내드렸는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일본에서 우크라 재건을 위해서 천사백억 지원금을 보내주었다는 재료가 확인되었고요. 이 천사백억 지원금에 대해서 규모적으로 보게 된다면 제가 방금 이야기해드렸던 구천백조에 비해선 상당히 작은 규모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시장 자체가 움직이기엔 충분한 재료로 판단했기 때문에 삼부토건에 대해서도 제가 보내드린 겁니다. 그러면 오늘 바로 에이치피에스피부터 수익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확인시켜 드릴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만 원 이하 시가 매수 진행할 수 있도록 이야기 드렸고요. 목표가는 오만 팔천 원까지, 손절가는 사만 팔천 원으로 이야기 드렸는데 이 사만 팔천 원 손절가 닿지 않은 게 지금 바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만 원 이하 시가 매수 진행된 이후 보시게 된다면 목표가 오만 팔천 원까지. 여기 보시게 되셨을 때 오늘 당일 단타 수익으로만 십육 퍼센트 이상 크게 챙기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이야기해드렸던 이 오만 팔천 원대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충분히 지지를 받을 수 있을 이런 구간을 목표가로 제가 잡았기 때문에 확실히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단타를 접근할 때도 충분히 의미가 있는 구간으로 목표가를 설정을 하셔야지 주가가 눌릴 때도 충분히 매도가 가능한 거고요. 목표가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온칩스에 대해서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시가 매수로 이야기를 드렸는데 장 전부터 갭을 크게 띄울 수 있을 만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제가 시가 매수로 이야기를 드렸고요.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인 팔만 원까지 도달해주면서 지금 현재까지도 이 팔만 원 부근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목표가 부근에서 충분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지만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손절가를 시가 이탈 시 손절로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매수를 진행한 이후 시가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너무 아쉽게도 가장 저점에서 오늘 매도를 하셨더라도 일 퍼센트 가까이 아주 작은 손실로 손절 마무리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온칩스를 시가 이탈 시 손절로 이야기 드린 이유 자체가 갭 자체가 너무 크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갭을 크게 띄울 경우에는 차익 매물이 한번 나오기 시작한다면 큰 폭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가져가면서 너무 아쉽게도 손절로 마무리되었고요. 마지막 삼 부 토건에 대해서 보시게 된다면 삼 부 토건은 제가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를 이천삼백 원까지, 손절가는 이천칠십 원으로 잡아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보시게 되더라도 시가 매수 이후 손절가 이탈은 당연히 없었고요. 시가 매수 진행 이후 오늘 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온 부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를 진행할 때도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 근거를 확실히 파악하고요. 당일 시장에서 가장 부각받을 수 있는 섹터 이 안에서 수급이 몰릴 만한 징조가 보여준 매수 근거가 있는 종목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지 단타 관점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종목뿐만 아니라 왜 이렇게 매수를 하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꼼꼼히 확인을 하시고 주식 매매 하심에 있어서 도움을 좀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 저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아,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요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